안녕하세요. 본아이성형외과 문성원장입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로 얘기를 해볼까요?
저희 병원에서 많이 하는 수술이 어떤 수술인가요?
어떤 수술을 제일 많이 해요?
쌍꺼풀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쌍꺼풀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네.
우선 쌍꺼풀은 성형외과에서 제일 많이 하는 수술 중에 하나예요. 특히 한국 성형외과에서는 쌍꺼풀에는 크게 매몰법 쌍꺼풀하고 절개법 쌍꺼풀이 있어요. 예전에는 부분 절개라 그래서 진짜로 조금만 절개해서 하는 쌍꺼풀도 있었는데, 요즘에는 부분 절개법은 사장됐고 매몰에서 지방 뽑는 걸 부분 절개로 많이 하고, 크게는 매몰법과 절개법 두 가지 수술만 남아 있어요.
매몰은 어떤 수술인지 궁금해요.
매몰은 말 그대로 피부에 절개를 가하지 않고 구멍만 뚫어서 아주 가는 실로 통과를 시켜서 쌍꺼풀을 만들어주는 수술이에요.
그럼 부분 절개는 어떤 수술인가요?
부분 절개는 사장됐다 그랬죠?
네.
근데 이제 지금 부분 절개로 말하는 거는 조금 절개를 가해서 한 삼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절개창으로 지방을 뽑는다든지 근육을 조금 제거를 해준다든지 해서 쌍꺼풀이 좀 덜 풀리게 도와주는 수술을 부분 절개라고 해요. 그렇지만 사실은 매몰 플러스 지방 제거, 이런 걸 부분 절개법 수술의 느낌인 거죠.
음. 그럼 절개법은 어떤 수술이에요?
절개법은 말 그대로 쌍꺼풀 디자인을 하고 그 디자인에 피부 절개창을 가한 다음에 저 아래에 있는 조직에 쌍꺼풀이 생기게끔 고정을 해주는 수술 방법이에요. 그 아래에 있는 조직은 안검판까지 들어가서 피부를 유착을 시켜주는 방법도 있고, 눈 뜨는 근육, 리베이터 근육 정도 수준까지만 들어가서 유착을 시켜주는 방법이 있고, 그것보다 덜 들어가도 쌍꺼풀 유착을 했을 때 쌍꺼풀이 안 풀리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매몰법과 절개법의 장단점이 무엇인가요?
매몰법과 절개법의 장단점을 말하면 사실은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말해도 더 말할 게 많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매몰법은 유지기간이 짧다, 절개법은 유지기간이 길다. 딱 이 차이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 유지기간이 확실한 차이가 나고요. 그 다음에 흉터. 절개는 절개를 하기 때문에 확실히 흉터가 있죠. 매몰은 비절개이기 때문에 흉터가 확실히 없어요. 흉터의 유무.
음.
이게 확실히 장단점이 될 것 같아요.
각 매몰법과 절개법이 장단점이 무엇인지 궁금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다음은 어떤 눈에 알맞는 수술인가요?
어떤 눈은 절개를 해야 된다, 어떤 눈은 매몰을 해야 된다, 그렇게 꼭 나눈다기보다는 어떤 눈이든 절개법을 할 수도 있고 어떤 눈이든 매몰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매몰법이 될 만한 눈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피부가 얇고 눈의 기능이 좋고 어, 지방이 없고 그런 눈들은 매몰법을 해야 되는 눈처럼 생각을 하고, 피부가 두텁고 눈이 작고 눈도 잘 못 뜨고 이런 눈은 절개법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어떤 눈이든 절개법과 매몰법을 동시에 시행할 수 있습니다. 단 차이가 매몰은 유지기간이 짧다는 거예요. 정말 안 풀릴 것 같은 사람들도 오 년 정도 지나면은요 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절개법을 해야 될 것 같아 이런 친구들도 매몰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눈이 어떤 수술에 더 적합하냐, 이거는 바람직하지 않는 질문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건 있어요. 나이가 너무 많으신다면 매몰로는 한계가 있겠죠. 나이가 많으면 피부가 많이 처져 있으니까. 근데 오늘은 그냥 쌍꺼풀에 대해서만 논하는 거니까 나이가 많은 사람들에 대해서는 번외로 하고, 그냥 어린 친구들 쌍꺼풀 수술에서는 어떤 눈이든 매몰법과 절개법을 같이 시행할 수 있다. 그게 이제 제 결론입니다.
음. 그럼 연령대에 따라 수술 방법이 정해져 있나요?
우선은 이거는 이제 어르신들 한 오십 대, 육십 대, 사십 대 이거 빼고 그냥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까지만 좀 논해볼게요. 보통 언제부터 눈꺼풀이 처져요?
삼십 대?
이십 대 후반부터 처져요. 그러니까 저는 이 쌍꺼풀을 하는 나이에서 절개법을 해야 되는 시기는 처지기 직전부터는 절개법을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매몰보다. 매몰은 처지면은 모양이 급속도로 변하거든요. 십 대, 이십 대 때는 매몰을 해도 되고 한 이십 대 후반부터 삼십 대까지는 절개를 하는 게 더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수술법을 정해놓고 상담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예를 들어서 친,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친구가 매몰을 했으면 나도 매몰을 하고 싶고, 친구가 절개를 했으면 절개를 하고 싶은 마음은 이해해요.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수술은 할 수는 없잖아요. 될 수 있으면 하고 싶은 수술은 있대 병원에 와서 의사 선생님이 절개를 좀 추천한다 그러면 절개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근데 매몰도 아주 좋은 수술이어서 대부분들한테 시행할 수 있고, 매몰도 지방만 뽑으면 매몰도 유지기간이 긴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리고 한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매몰법은 간단하게 실로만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좀 안 풀리게 테크닉도 조금 발전하고 그래서 매몰법도 괜찮은 수술입니다. 삼 개월 안에 풀리고 이런 경우는 많지는 않아요. 또 다른 질문 있어요?
부분 절개로 수술할 때 부분 절개를 하는 위치는 정해져 있나요?
십오 년, 이십 년 전에는 진짜로 절개를 앞과 중간과 뒤에 조금씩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절개법 하듯이 거기에 깊게 쌍꺼풀을 걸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매몰을 할 때 지방이 좀 바깥쪽이 많잖아요. 그래서 바깥쪽에 좀 구멍을 더 뚫어서 지방을 뽑는 목적으로 부분 절개를 하고 지방을 뽑는다. 그래서 부분 절개라고 하면 안 돼요. 우리 병원에서는 매몰하고 지방 제거를 한다. 이게 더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재수술할 때 매몰법이 되나요?
처음 수술은 절개와 매몰이 상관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사실은 처음 수술도 꼭 절개를 해야 되는 케이스들도 있어요. 대부분 매몰이 가능하다. 처음 케이스는 단지 이제 디자인은 의사한테 좀 권한을 맡겨줘야 된다, 그런 차이가 있지만 재수술은 아니에요. 재수술은 처음에 매몰을 했는데 한쪽 눈이 풀렸다, 한쪽 눈은 전혀 안 풀리고 그러면 매몰로 재수술이 가능할 거예요. 근데 절개를 했는데 쌍꺼풀이 풀렸거나 짝짝이 너무 심한데 그거를 매몰로 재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게 요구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거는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절개의 유착이 매몰의 유착보다 무조건 더 세기 때문에 매몰로 만든 유착이 절개 유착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절개 재수술은 매몰로 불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절개법이 매몰법보다 더 좋을까요?
저는 우리 병원에 오시는 분들한테 상담을 할 때 저는 절개법을 더 선호하는 의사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근데 그 말에는 많은 뜻이 함축돼 있어요. 절개법이 매몰법보다 더 좋은 수술이라는 건 아니에요. 절개법을 했을 때 환자분들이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예쁜 눈으로 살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혹시라도 쌍꺼풀이 풀리거나 뭐 느슨해지거나 아니면 한쪽 눈이 조금 눈 뜨는 힘이 약해져 가지고 좀 짝짝이 돼가는 경우라든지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제가 절개법 해드렸던 분들은 나중에 오 년 뒤, 십 년 뒤에 오더라도 저는 그냥 해드리거든요. 여러 가지 장단점을 따졌을 때 매몰보단 좋은 것 같아요.
음.
매몰은 저한테 만약에 해도 일 년, 이 년 요 어떤 유효기간을 두고 그 이후에 풀려가지고 온다든지 그 이후에 뭐 짝짝이 돼서 오면은 추가 비용이 또 발생하잖아요. 그리고 결국은 해결이 절개예요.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들한테 저는 절개를 더 선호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 꼭 절개가 좋다는 뜻은 아니에요.